오랜만이야 다들. 대규모 패치하는 그럼 뭐가 바뀌는 거야 엄청 많이? 근데 난 이미 그 전에도 몰라가지고. <laughs> 피파 메타가 바뀌는 거라고? 그래도 내가 배운 거는 그대로일 거 아니야. 제트디 너프 당한다고? 안 돼! <laughs> 그저께 이제 뿌꾸님 합방에서 진짜 생전 처음 한 거거든요, 피파를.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재밌더라. 아 좀 짜릿하더라고. 제가 다른 건 안 보는데 월드컵은 보잖아요. 진짜 그 골 나올 때 그 쾌감이 진짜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 근데 나 진짜 피파 생전 처음인데 타요님한테 한 골 들어간 거 진짜 개 잘한 거 아니야?
안 된다고요. 예? 아까 그 컴퓨터 안테나 통했지 저는 안 통한다고.
토니 크로스, 안토니오 리디거,
자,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? 자, 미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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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타 미시.
에데르 밀리탕.
아, 미시한테 또 이런 가운데 비었고 또 위에 비었 비었.
와!
어?
와, 굉장히 스무스하게 뺏었는데?
아, 제 인생.
궁금한 거 있어요. 제가 짜잖아요, 포메이션을. 그러면 이 선수들이 알아서 그렇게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, 그쪽에 이렇게? 제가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이렇게 패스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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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얘한테 갔다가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주는 건가 했는데 얘가 막 알아서 막 뛰어가더라고. 아, 이게 에이아이가 움직이는 거라. 그래서 팀빨이라는 게 있어. 그래서 돈을 많이 지를수록 좋은 선수가 알아서 그렇게 에이아이가 움직인다는 뜻인가?
서프트는 아린이랑 이 개월 구독 고마움.
먹으라고요?
아, 비쌀수록 더
예, 뭐요?
이게 뭔데?
똑똑하니까. 아니, 발이, 발이 겁나 현란해.
예?
아니, 이렇게 보니까 내 선수들 왜 이렇게 다 바보같이 움직이냐?
이러면 또 위에 아, 아이고 아이고.
오!
아니 전쟁을 멈춘 사람이 왜 흐름을 멈춰? 잠깐만.
됐어!
오! 이거 됐다, 이거 너!
됐어!
예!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역대급 피린이 역대급 재능. 피파 처음 시작해서 인간이랑 처음 붙는 에당 아자린한테 이십오 분 사십 초 만에 골을 먹혔죠? 저 진짜 괜찮은 거예요, 여러분? 저 나쁘지 않게 하는 거예요? 진짜 역대급 재능이라고? 패스를 잘해? 아니 근데 나 패스를 잘한다는 말이 좀 신기해. 아니 왜 그걸 못해? 그게 축구잖아. 원래 축구가 패스하면서 하는 거잖아. 에당 아자린 구단주님. 하필 나락간 에당이라고? 아 어쩐지 이거 어제 닉네임 짓는데 막 자꾸 다들 웃으시더라.
해당 아자리.
애당 아자린. 어, 나쁘지 않은데?
아니 나만 바보 되는 기분이야 이게.
아니 국무총리는 이 정도 해야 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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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야? 그럼 일단 오늘 컴 까기부터 해보겠습니다. 조져! 컴퓨터 조져. D! 아까비. 바로 잡아주고요. 어 뭐야. 아 잘못 눌렀다. D를 눌러버렸네. 뺏어주고. 아, 아 자꾸, 아, 나 자꾸 D를 눌러. 아! 뺏어주고 못했고. 아, Nope. <laughs> 아니 이거 S랑 D랑 자꾸 헷갈려. 에단 아자르 아래로 패스해주고 데이비드 베컴이 달리면서 패스해줄 듯 말 듯 하면서 뒤로 갔다가 다시 뒤. 와, 잘못 눌렀어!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Nice. 바로 뺏어! 바로 뺏어. 오케이. 패스! Nice. 좋아. 가자! 가자! 바로 달리자! 패스해주고! 아! Nice! 어! 각이다! 달려! 아! 이게 안 맞아! 아니 무슨 거 나오겠는데 이거? 우리 한 골 넣어야 된다 이거. 아, 근데 감 잡았어. 감 잡았어. 에단 아자 베컴에게 바, 아, 아, 베, 베컴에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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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, 아! 짜식아 짜식아 뺏어버려 짜식아. 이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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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
Nope.
아, 이게 아니 다 막아요 저거 여러분들.
Nope.
아, 아, 아! 바로 뺏어버리고 바로. 아, 아 D를 눌렀어야 되는데 방금 S를 눌렀어. 어, 어, 어. Nice. 가자! 아! Nice 골! 됐어, 적응됐어 이제. 와, 개멋있었다. 바로 공 잡고 바로 그냥 슛. 와, 가자! 나이! 어떤데, 어떤데, 어떤데 이걸? 예! 이겼다. 지금 저 쓸 수 있는 게 S랑 D랑 제트디밖에 없어요. 사람이랑 한번 해봐? 아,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지금 해봐야 될 것 같아, 할 거면. D를 누르면 일정 공기를 유지한 채 압박합니다. 그래? 몰랐는데? 선수 관리를 어떻게 해? 밥을 줘야 돼? 황인범, 티에리 앙리, 인자기. 패스해주고 D! 어, 근데 이 사람 나쁘지 않은데? 컴퓨터 같은데 약간? 와, 뺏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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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었다! 가자!
Nope.
아, 아씨.
후반전을 선수들이 이제 준비하러 나왔는데요.
오른쪽에 에이알인데다 이제.
전반 자, 벤제마 좋은 패스입니다. 열렸죠? 슛!
슛!
정상적인 마무리.
두두두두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, 시간이. 지금 뭘 할 수 있는데, 너가 뭘 할 수 있는데, 뭘 할 수 있는데, 우리 공격권은 못 들어가지, 못 들어가지, 못 들어가지, 못 들어가지, 바로 못 들어가지, 못 들어가지, 위로 날려주고 뒤로 다시 해주고 밑으로 내려서 내려주고 위로 가주고 다시 돌리고.
에딘손 카바니. Nope. 감독의 든든한 신임을 받는 토니오 리디거
슛!
선방입니다.
까비.
다이빙 경기 끝 영으로 끝납니다.
어떤데? 공식 경기 일 대 영.
강한 분위기는
어, 쟤도 데이비드 베컴 있다.
네, 많은 골도 터졌으면 좋겠습니다.
어, 털릴 것 같아. 뭔가 느낌이 이상해.
베컴이 동료를 바라봅니다.
와, 뺏었는데, 뺏었는데. 와! 아, 까비.
골키퍼의 플레이.
아니, 얘 좀 나랑 달라. 달라, 달라, 얘. 안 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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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.
아자르 움직입니다.
아, 수, 아니, 얘네 수비가 너무 빨리 붙어. 자, 오른쪽에 이아린 보여준다.
후반전입니다.
룸에서 어떤 얘기가 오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무언가 또 변화가 있겠죠.
아.
자, 연결되나요?
아우!
그렇죠, 조콜.
쟤 왜 자꾸 맨날 옆으로 가서 저렇게 뭐 하냐? 아까랑 똑같아.
밀어낼 수 있습니다. 골키퍼 막아냅니다.
안 되지, 짜식아.
아, 정말 놀라운 신경입니다.
될 것 같아, 그게? 아! 와, 이거 진짜 좋았는데!
자, 움직이는 조콜. 잉글랜드의 슈팅 들어가고
아, 이거 진짜 아니다. 방금 좋았는데. 아, 이걸 뺏기네.
그 플레이 카카 마법 같은 패스를 넣을 수 있을까요?
아, 에?
상대 공격의 흐름을 딱 끊어냅니다.
아니, 얘가 수비가 너무 빨리빨리 들어와서 구, 골을 못 차겠어. 펠레다. 굴리트다.
히카르도 카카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.
어!
아, 뚫어냈죠? 찬스입니다.
이른 시간에 첫
이게 들어가나요?
선수들에게는
그냥 혹시나 해서 찼는데 이게 들어가네?
들어갔어요.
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world class 주두 골키퍼입니다.
체크 슈팅 기회입니다. 두 기회 들어갑니다. 호나우
이게 뭐야? 분명히 뺏었는데. 엥? 아, 근데 나 진짜 힘들어. 나 이제 못하겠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서.
공격 기회 동료를 이용할 필요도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수비를
아니, 이거 맞냐고. 아니, 이거 왜 못 막냐고.
적절한 패스죠.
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네, 분위기도 상당히.
네.
아, 짜증나. 오, 됐다. 유망주의보. 평범한 인사 믿을 수 없이 날 바뀌게 한 아직은 나만의 비밀 그대라는 한 사람.